여보세요? 뭐 하고 있었어?
너무 많이 변하는데?
나랑 그거 할래? 두근두근하고 알콩달콩한 거.
네. 아.
평소 목소리가 좋으시잖아요.
아이, 감사합니다.
근데 연인하고 통화할 때 목소리 변화가 스스로 좀 큰 편이에요?
살짝. <laughs> A little bit.
원래 목소리가 좀 낮잖아요, 제 목소리가. 편한 사람들이랑 통화를 하면 목소리가 하이톤이 돼요.
친구랑 말할 때랑 연인이랑 전화할 때랑 많이 다르죠.
애교가 장착이 되죠.
애교를 부릴 때도 있고 <laughs> 이제.
저도 아마 그랬다 아이가 원래 목소리는 이거거든요. 근데 그렇다가 네, 여보세요?
<laughs> 최대한 <clears throat> 목 가다듬고 아, 네, 여보세요? 내가 데리러 갈까?
기분이 좀 좋으면은 여보! 뭐 이러면
뭐 밥 먹까 막 이렇게 하다가 남자친구 막 연락이 온다 그러면 뭐 해? 아, 그랬어?
최대한 상대방이 듣기에 좋을 것 같은 목소리. 힘 잔뜩 주고 이제 여보세요?
<laughs> 목소리 어떻게 변하세요?
그냥 이렇게 봤는데.
아, 그냥 똑같아요?
응.
그렇게 바뀌는 것 같지 않은데? 그냥 통화 톤이라는 게 있잖아요.
별로 안 바뀌는 것 같아요. 예전에 어릴 때는 좀 그랬던 것 같은데 요즘 약간 친구 같은 연애를 지향하는 편인 것 같아서 별로 안 그러는 것 같아요.
네.
좀 애교를 부려야 된다 싶을 때는 부리지만.
여보세요? 뭐 하고 있었어?
너무 많이 변하는데?
그랬어? 이러면서.
섹시한 목소리를 좋아해요? 아니면 귀여운 목소리를 좋아해요?
귀여운 거.
귀여운 거?
귀여운 목소리가 좋아요.
귀여운 거요.
아, 섹시한 목소리는 니글거려. 아, 좀 부담스럽더라고요.
밝은 톤에 이 목소리 통통 튀는 억양.
힐링해주는 그런 사랑스러운 보이스를 듣고 싶은 거죠.
뭐해? 뭐 했어? 덩치는 있다만데 막 귀여운 목소리네.
귀여운. 남자 목소리에서 한 번도 귀여운 목소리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는데요.
섹시한 목소리.
남자는 섹시죠. <laughs>
늘 섹시했으면 좋겠죠, 저는.
어떻게 해야 섹시처럼 들리는데요?
약간 저음에 목이 두꺼운 사람들한테서 나는 굵으면서 단단한데 약간 허스키한 목소리 있잖아요.
중저음에다가 자다 깬 목소리.
차분하고
그러니까 그 중전 깔린 목소리 있잖아요. 남자들 특유의.
잠긴 목소리. 방금 잠에서 깬 목소리. <laughs>
여보세요.
연애 초에는 또 그런 거 듣고 싶어가지고 아침에 통화하고 했죠.
야, 안녕.
네. 감기 걸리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 그럼 남자 목소리 3개 들려드릴 텐데 A, B, C 중에 어떤 게 제일 나은지
네.
네.
한번 해볼게요.
우와.
여성 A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같이 있을 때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. 오늘 데려다줘서 고마워요.
B 가실까요?
<laughs> 왜?
저는 호불호 확실해가지고 아, 영 별로네.
아니야. 아, 좀 느끼해.
섹시하긴 하네요. 11시에서 새벽 3시 사이에 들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되게 나긋나긋했어요.
자, B.
뭐 하고 있었어요? 혹시 시간 되면 저랑 밥 먹을까요?
이 나는 사람의 목소리라서 <laughs> 조금 과몰입이 안 되는데. <laughs>
지금 되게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.
정유진.
정유진.
그래 차라리 저는 이게 좀 낫습니다.
보편적으로는 이런 목소리가 무난추합니다.
밝고 약간 조금 애교가 좀 섞인 목소리다 이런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
여성 C.
방금 헤어졌는데 또 생각나네요. 혹시 통화할래요?
이건 좋은데.
베스트 이겁니다. 와,
좀 담백해서 좋은데.
진짜 설레지 않아요?
목소리만 보면 저는 두 번째 분이 더.
BCA. 항상 내 옆에서 듣고 싶은 목소리는 조금 더 활기찬 목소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B.
저 마지막 목소리가 좀 깔끔했어요. 안정적이고.
여자 성시경이에요. 저한테는 베스트입니다.
자, 첫 번째 남자 A 1번 대사부터 들려드릴게요.
집에 잘 들어갔어요? 이번 주말에 날씨 좋다는데 같이 바다 보러 갈까요?
싫어요. 별로예요.
괜찮은데 제가 엄청 선호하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.
숨소리가 너무 많이 섞여서 살짝
<laughs>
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너무, 너무 부담스러운데?
아니, 듣기 좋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오글거리는지 모르겠어.
아! 너무 섹시한 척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허세스러운 툭툭인 것 같아가지고.
바다 보러 갈까요? <laughs> 아, 이거 여기 팀 중에 있는 거예요?
익숙한 목소리인데?
<laughs> 죄송해요.
부드럽고 달달하고 예, 좋네요.
남자 B 들려드릴게요.
오늘 너무 재미있었어요. 계속 같이 다니면 좋겠다.
진짜 너무 어색하다.
왜 이렇게 국어책 읽는 거 같지?
음성 메시지야? 재밌었어요.
같이 다녔으면 좋겠다.
말투의 문제 같기도 하고. A가 조금 더 나았던 것 같아요.
A가 더 나아요.
저는 A보다는 B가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좋은데요.
아까 건 좀 너무 느끼했고 덜 느끼.
남자 C 첫 번째 대사 들려드릴게요.
저 프로필 사진 어디에요? 다음에 저랑 같이 가요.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.
이분도 조금 다정하신 편인 것 같아요.
이분도 목소리 좋으시네요. 근데 사투리를 쓰시니까 또 다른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사투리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더 귀에 익고 좀 편안해 보여서.
일상에 되게 많은 것 같은 목소리고
제일 자연스럽다.
바람기 있는 남자 같아요. 좀 아저씨 같아요. 싫어.
탈락. 2번, 2번.
순서를 매기자면?
C, A, B?
C, A, B.
A, C, B.
A, C, B. B, A, C.
B, C, A?
네.
목소리가 내 스타일인 거는 없어요.
최선이 아니라 차선.
그래도 익숙한 C가 그냥.
B 연기 누구세요 도대체? 연기 문제 있는데?
B는 별로다.
아, 별로는 아니고요. 예, 별로는 아니고 다 좋았어요. <laughs>
목소리 중에 꼴등이다.
아.
여자 A의 두 번째 대사입니다.
애기야, 오늘 우리 집 비는데. 아니, 와. 이거 명령이야.
한번 다시 들어볼까요?
<laughs> 잠깐만.
여러 가지 생각이 나는데 착한 생각을 좀 해야겠네요.
아, 되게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.
여성 B의 두 번째 대사입니다.
그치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오니짱 내게 관심도 없는걸.
꼴찌. <laughs> 이거 PD님이 골라줬죠. 유진이 얼마나 PTSD 받겠어요, 진짜. <laughs>
조금 too much였는데 그래도 매력은 여전해.
C 가주세요.
네.
아, 더워 지금.
나랑 그거 할래? 두근두근하고 알콩달콩한 거.
네. 아.
아, 바뀌었어요. 바뀌었어요.
이거는 완전히 바뀌었다.
오, 네, 전 C요.
C.
저는 C가 1등, A가 2등, B는
CBA.
A, C. 한참 밑에 B. <laughs> 완전히 멀리 두고 싶어 이거는.
자, 누군지 알 것 같습니까?
A랑 C는 같은 분이지 않아요?
아니요, 다 다른 분이에요.
다른 분이에요?
네.
A는 지원 씨인 것 같고.
한 나이 한 30대 돼 보이는 분이신데 누구시지?
A는 찐희 씨야 100%예요. <laughs> 찐희 씨 100%예요 이거 진짜.
A는 지호 이거 이분이신 것 같고요.
네.
B 같은 경우는 그 유진님?
B는 유진 씨인 것 같고.
유진님 <laughs> 그렇게 시크한 사람이 <laughs> 오니짱.
C는 캐시.
캐시 씨?
홍이님인가?
전 지원님이 목소리 바꾼 줄 알았어요. 저는. 네.
지원 씨가 A랑 C를 연기했다.
네네네네.
하나 빼고 다 틀렸어요.
아, 네?
<laughs> 전부 다 틀렸어요.
어?
<laughs> 정답은 B 통희 씨.
네. B가 송이에요?
아, 송희 씨.
미안.
B가 송이님이었어요?
네, 그쵸. 제일 별로였던 분이.
이건 잘라줘야 돼요.
<laughs>
저 댓글 많이 보거든요.
A가 누구지?
지원님 아니에요?
네.
죄송합니다.
A 30대 라고 추측하셨던 그분은 찐희 씨.
A. 네. A.
와타시 나이보 고멘나사이. <laughs> 진짜 미안하다. 진짜 미안하다. 내가 짜장면 사줄게 내가 다음에.
C가 이제 지원 씨였어요.
지원님.
지원님 미안해요. 못 알아봐가지고 일부러 피했는데. 아, 되게 안 맞는 줄 알았는데 목소리는 좀 맞네. <laughs>
오케이. A가 이제 제일 느끼했던 분이 그 가장 느끼했던 그분은 태영 씨.
그러니까 느끼한 멘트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잘했다. 태형님이니까 되는 거다. 씨 얼굴도 잘생겨서 목소리도 <laughs> 잘생겼다.
그 다음에 B가 누굴 것 같아요?
B요.
A는 태영님, B는 종석님, C는 지웅님.
응? 오, 맞아요. C가 이제 그 삼촌 같다고 한 분이 지욱 씨.
죄송합니다. 너무 좋았어요. 그러니까 그만큼 굉장히 친근했다.
선호도 B는 왜 최저점을 받았는가?
국어책으로 읽어서.
종석이 아직 하나도 안 들어봤네. 레슬링 이후로 단 1도 늘지 않았네. 아휴.
종석아, 물론 연기를 잘하라는 얘기는 아닌데 너가 이런 식으로 여자친구한테 얘기하면 조금 안 먹힐 것 같고 조금 더 리얼한 상황을 생각하고 해줬으면 좋겠다 다음에. 아니 너 잘했어. 귀엽더라.
이것도 들어볼래요?
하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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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!
오늘 우리 집 비는데 올래?
아 이거 또 했더라 이거를! 역겹다. <laughs> 진짜 역겹다.